오늘의 기도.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으며 이삭의 아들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역대기상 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며 인간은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그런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멸망시키시는 것이 끝이 아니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받고 다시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근원 아담부터 다윗까지 어떻게 연결되는지 족보를 보게 하시며 그 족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어디서 오며 아담에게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 어떤 계보를 통해서 오는지, 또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 구원의 물줄기를 선명하게 보여주시며 확실하고 강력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시어 죄의 포로에서 선민 이스라엘 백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거듭나게 하십니다. 이제 과거의 사건이 보여주는 깨달음을 통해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희망하며 구별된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 새 이름을 얻게 하여 주소서. 이 은혜가 우리 삶에 주어지기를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